란란님. <laughs> 네?
안녕, 라이브야?
아니 이거 나중에 그 영상 제작해서 하려고.
아.
<laughs>
야, 거기 젊은이들.
네!
자,
막냉이들!
믹스 손 들어봐, 믹스.
<laughs>
야, 어른들.
아.
젊은이들. 믹스 손 들어봐, 믹스.
습은 거.
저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이거는 아메리카노지.
맛있는 거면 돼요.
저기, 저기, 나는, 나도 믹스. 야, 믹스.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믹스, 이거 믹스 아닌데?
믹스 아니에요, 그거는?
아메리카노?
저거, 오!
이거 믹스고요.
어, 이거.
따 대표님. <laughs> 네, 요즘 오늘 영상에서 올릴게요.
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
어, 왜 이렇게 무슨 왜 이렇게 했어, 몸매가.
어?
다리
아니야.
저번보다 살이 더 빠진 것 같다, 위, 여기가.
아니, 제가 최근 한 삼 일 동안 홈트도 좀 하고, 그리고 이번 주 내내 내가 운동을 계속했어.
뭘 해야 돼? 나 이거, 이-
음.
응, 지금.
나 요번에 계속 운동 못 하는데 큰일 났네. 나 실기 이거 어떡하면 좋지, 이거?
나 오늘, 오늘 하고 내일 운동하면, 우리 내일도 운동하잖아.
아, 나 실기 어떡하면 좋아.
내일 운...
네, 맞아요.
아유, 오랜만에.
와.
네.
어, 이거 나와요?
네.
유튜브에 나와? 어, 나, 나 얼굴 팔면 안 되는데.
<laughs>
어?
괜찮아.
어?
그 모자이크 하면
어, 모자이크 이렇게.
바깥에, 네, 맞아요.
얼굴은, 얼굴은 나오고.
얼굴 강조하고.
근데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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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 길 오셨네.
안녕하세요.
나이스. 와. 아니 족구과 교수님이네.
야, 뭔가 보여줘야 된다 이거. 바로 바로. 아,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어.
하셔가지고 응? 정호 씨 수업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요. 아니 학기 중에 한번 뵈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좀 안 됐어요. 학교 생활에 어떻게 좀 만족을 하셨어요? 뭐, 어, 어떤 면에서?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준비 많이 했어.
우리 배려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멀리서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오게 만들어.
그러니까 내년에는 제주도에서 모이죠.
아, 예, 한번
너무 좋아.
학생들이 학생들이 콜하면 뭐 제주도에 제주도 다섯 명이 있거든요. 우리
제가 이렇게 칼갈이.
지금 이제 두 시랑 한 두 시 한 이십 분? 그 정도에
수박 맛있는 데 가서 사온 거예요.
이게 막걸리 그냥 안 사버리네.
아니 근데 이거
와. 네, 찍고 있어요. 카메라 기고. 안녕하세요.
스무 명인데요? 스무 명이요? 아, 근데 아니, 스무 명까지는 아니고요. 그래서 하면 한, 한 열다섯 명.
쓰겠다고 일부러.
어. 저희는 저기 장안대학교 족구과 교수님.
예, 글쎄요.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예.
저기 감사합니다.
있는 대로 그냥 하셔요. 왜냐면 이게
있는
집중.
오! 야, 정확하다 그쪽으로.
윤순애 씨. 제가 저분 있는데 쪽으로 공을 쳐볼 테니까 제가 이 공을 칠 때는 항상 머리를 들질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 본다고 치면은 헤드 열려버리거든요.
예쁘잖아. 요 나무를 배경으로.
저 집이 집이 너무 이뻐서.
어, 네네네네.
이름 적어놔야지.
부장님, 소금 안 모자라요. 오늘 오늘 소금 안 모자라요.
어, 소금 안
가져오셨대요.
자, 그러면 홍 이사님 무조건 다 저기 위원장님과 위원님은 들어가야 되고. 누구 세타를 누구 쓰는 게 나을까?
삼겹살
그 정리하는 조. 그 팀에서 정리 마무리 설거지가 자, 연습이요.
다 다 할 수 있어.
연습 연습 한번 한 번씩. 연습 한번 할게요. 연습 한번.
야, 네트 잘 쳤다. 야, 긴 거 놔둬요. 치는 거 놔둬. 잡았다. 나이스. 와. 이야. 나 이 정도야 하는 것 같은데. 예. 예. 어.
나이스 떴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이. 공간. 우리 이 교수님 손을 쏘주는 거야. 어이. 나이스 됐어. 됐어. 야. 와, 와 미쳤다. 야, 미쳤다.
어, 좋아. 있다, 있다, 있다.
기다려도 돼. 와. 자, 둘, 셋. 예. 야, 이런 거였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연습 때 이러고 말 거야. 너무.
야.
야, 여기 비었다.
뺐다고 넘어가 보니까.
비었다, 저기.
야야야.
수비할 테니까 기다려줘요. 헤이.
받아, 받아, 받아.
아야야야, 너무 다 나가, 나가, 나가. 다시, 다시. 페인트 봐, 페인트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됐어.
아이고, 좋아. 없다, 없다.
야, 됐어.
으쌰.
안 나간 거야?
바이, 바이, 바이.
헤이, 헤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플레이.
안 불었어요. 헤이, 헤이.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야!
맞아. 그렇지. 둘, 셋.
하!
좋아, 좋아.
가리면 안 보여.
오케이, 좋아.
가리지 마.
좋아. 박형이 좋아.
괜찮네.
걸 차요.
박형이 좋아.
할 거예요. 난가, 난가?
이 번.
나 이 번인가 봐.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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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일 등을 했잖아요, 우리.
자,
자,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자, 수비고.
자, 치는 거 잡을게요. 페인트 봐.
아!
자.
에이!
야, 공바, 공바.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됐다. 가자. 예.
바로 바로 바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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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바로.
멀어 멀어 멀어.
자, 다섯, 자, 천천히, 천천히.
이기고 싶은가 봐. 에이.
어, 나중에 단체방에 올려줘요.
네, 알겠습니다. 어우, 이거 이게.
아, 거기 드시려고?
저
아니, 고기 이거 다 익으면 안 되는데 지금.
아, 다 안 익었어요.
회장님, 회장님 앉으세요. 여기 앉아.
아니, 가져가, 가져가.
와우.
이거는 새로 세팅할게요, 그냥.
네, 저도
네, 주세요.
다시 사진 한번 다시 한번. 제가 가끔 그 족구 행사 때 항상 저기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사실 뭐든지 기존에 이제 되어 있는 부분들을 해오는 거는 좀 그래도 편안한데, 야, 거기 저기 집중 좀 해주세요.
조용 좀 조용. 예, 예.
집중 좀.
고기 드시느라고 지금.
근데 항상 처음 하는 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족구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 진짜 김선희 대장님이 아니었었으면은 거의 불가능했을 거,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와서 보니까 처음에 진짜 그렇게 힘들게 만들어졌지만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너무 좋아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여기 계신 분들 진짜 대한민국 족구에 그런 허리 역할을 하는 주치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 다 오셨기 때문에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앞으로도 회장이 어떻게 바뀌고 족구가 어떻게 발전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항상 그 자리에서 본인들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게 대한민국 족구가 흔들리지 않고 발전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건배제는
잘 한번 들어주이소.
예,
실수.
장안대 하면은 영원하라라고 하겠습니다. 장안대야!
다음에 우리 제주도로 성게알 먹으러. 어, 성게알 먹으러. 거기 좋습니다.
언제든
아, 네네네. 네, 드시면 됩니다.
장대 족구과!
화이팅!